IPO 심사 청구 종목 MNC솔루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74년 설립된 MNC솔루션은 방산업체로 지정되어 구동 안정화 및 정밀 제어 기술을 확대 적용하면서 K9 자주포, K2 전차 등에 적용되는 포, 포탑 구동장치 등을 제조하고 있습니다. MNC솔루션의 모태 기업은 모트롤이며 설립 초기 동명중공업이라는 사명으로 건설장비용 유압모터와 펌프 등을 제조해왔습니다. 국내 유압기기 시장 점유율 1위를 차지할 정도로 기술 경쟁력이 뛰어났고 2007년 매출 2227억 원을 거두고 두산에 인수됐습니다. 두산그룹은 모트롤을 알짜 계열사로 키웠으나 2021년 구조조정 과정에서 모트롤을 소시어스와 웰투시 컨소시엄에 매각했고 인수한 소시어스와 웰투시 컨소시엄은 지난해 민수부문 모트롤과 방산부문 MNC솔루션으로 인적 분할했습니다. 최대 주주인 소시어스와 웰투시 컨소시엄은 MNC솔루션 IPO에서 보유 지분의 15%를 구주 매출하는 방안을 검토 중이고 잔여 지분 85%는 상장 후 일정 시점을 두고 블록딜 또는 경영권 매각 등으로 처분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거론되는 MNC솔루션의 기업 가치는 약 1조 원 수준으로 이는 지난해 연결 기준 매출과 영업이익이 1,809억 원, 215억 원으로 전년 대비 각각 49.9%, 161.4% 증가한 덕분입니다. 또한 감가상각전 영업이익도 300억 원을 넘어섰으며 여기에 지난해 말 기준 수주잔고도 7,500억 원을 웃도는 금액입니다. 국내외 주요 방산업체의 수출에 따라 회사 수익성도 개선되고 있고 현재 확정된 수주계약만으로도 급격한 매출 성장이 기대되는 만큼 상장 가능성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고 IB업계 관계자는 설명했습니다. 다음은 최근 3개년 실적 현황입니다. 2022년 기준 매출액은 1,206억, 영업이익 84억, 순이익 129억 원이며 2023년 기준 매출액은 1,809억, 영업이익 215억, 순이익 217억 원입니다. 발행 주식수는 530만 2,600주이며 현재 장외시장에서 거래되고 있지 않아 가격 확인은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우리나라 방산 수출 금액 추이를 나타낸 그래프와 동일 산업군 기업의 시가총액을 함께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SWOT 분석입니다. 강점으로 MNC솔루션은 자주포에 사용되는 포, 포탑 구동장치, 유압 구동장치 및 현수장치, 전차에 사용되는 포, 포탑 구동 안정화 장치 및 전기 구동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MNC솔루션 ISU 유기압 현수장치가 적용된 궤도형 장갑차인 레드백이 호주 차기 보병전투 차량 사업인 랜드 403단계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되었습니다. 약점으로는 2023년 매출액은 1,809억 원, 영업이익은 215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각각 49.9%, 155.6% 증가했다는 점은 긍정적이지만 수주 잔고가 반영되는 시점에 따라 실적 변동성이 큰 사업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기회로는 신원식 국방부 장관이 루마니아 국방부에서 안젤 틀버르 국방부 장관과 회담한 결과 루마니아가 9억 2천만 달러 규모의 한국 K9 자주포를 도입하기로 결정했다는 점은 자주포 부품 만드는 MNC솔루션의 호재로 작용합니다. 위협으로는 최대 주주인 소시어스와 웰투시 컨소시엄은 IPO 시 구주 매출 형태로 지분을 매각할 것으로 보이는데 구주 매출의 경우 회사로 공모자금이 유입되지 않아 성장성 측면에서 부정적으로 인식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다음은 마블랩의 투자 매력도입니다. 위 항목들을 종합한 결과 MNC솔루션의 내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3점이며 외부 통제 요소 투자 매력도는 3.5점입니다. 총 투자 매력도는 3.20점으로 제조업 산업군의 평균 투자 매력도와 비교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블랩의 투자 의견입니다. 장기적 관점으로는 러우 전쟁 및 중동 전쟁 등으로 인해 국제 정세가 혼란해지고 있고 그에 따라 무기나 군복, 전투식량 등과 같이 전쟁에 필요한 것을 만드는 기업인 방산 관련 기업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MNC솔루션 역시 수혜를 얻게 되며 혼란한 국제 정세가 장기화될 것으로 보인다는 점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단기적 관점으로는 현재 장외에서 거래가 되지 않은 종목으로 가격 확인이 어렵기 때문에 중립 의견을 내지만 최근 방산 관련주의 흐름이 견조하고 MNC솔루션의 실적 성장세 및 유사 기업의 PER를 고려한다면 7천억 원 이상의 시가총액도 가능할 듯해 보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이 정보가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댓글 또는 운영 채널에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마블랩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